롯데마트에서는 냉장고 문달기 사업을 통해 냉장고의 냉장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여 식품 안정성을 향상시키고 사용 전력량 감소로 전기요금 절약, 탄소 저감화 등의 효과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직접 식품 매장을 방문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냉장고 문 유무에 따른 확실한 온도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냉장고 문 달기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청량리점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총 칠십삼 개 점에 확대 진행하고 있습니다. 롯데마트는 유통업계 최초로 개방형 냉장고의 문을 설치하였고 예상되는 전력 절감량 만 삼천칠백팔십팔 메가와트시는 사 인 가구 약 삼천칠백 호의 연간 사용량에 해당합니다. 또한 약 육천 톤의 탄소 배출량 저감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롯데마트는 본 사업뿐만 아니라 에너지 절감 및 이에스지 경영에 앞장서겠습니다.